문제집 풀면서 할게요, 그냥. 82번, 158페이지. 82번. 국내의 주택 한 채와 토지를 국외의 일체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거주자 갑이 2017년 중 해당 소유 부동산을 모두 양도한 경우 이에 관한 설명을 틀린 것은, 갑이 국내 주택을 먼저 양도하는 경우 2년 이상 보유한 경우라도 국내 1세대 1주택에 해당하므로 양도세를 과세한다. 여러분들, 주택 수는 1세대 1주택 비과세는 국내의 1주택에 대해서 뭐가 된다? 과세, 비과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외 몇 개 주택을 가지고 있던, 상가를 갖고 있던, 토지를 갖고 있던 이 사람은 국내 1주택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가 된다? 비과세가 되는 겁니다. 갑이 국외주택 양도까지 계속 5년 이상 국내 주소를 둔 거주한 경우 국외주택 양도에 대한 양도세 납세 의무가 있다. 맞죠? 국외 자산에 대해서 몇 년 이상 거주한 자에 대해요?
5년.
국외 자산에 대한 양도세는 5년 이상 거주한 자였어야 됩니다. 맞아요. 갑의 부동산 따른 납세지는 갑의 주소지를 원칙으로 한다. 맞죠?
예,
예, 거주자일 때의 납세지는 주소지 원칙이고요. 국외주택에 대하여 납부하였거나 납부할 국외주택 양도세액은 해당 과세의 국외주택 양도소득 금액에 상당 필요경비 산입하여 공제할 수 있다.
예, 예,
맞죠? 필요경비에 산입하거나 세액 공제할 수 있다. 선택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예,
그래서 필요경비에 산입하여 공제할 수 있다. 필요경비에 산입한다라고 하면 틀렸겠지만 산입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맞는 말이겠죠.
예,
국외주택 양도에 대해서 연 250만 기본공제 적용받을 수 있다.
있다.
아까 국외자산 양도하고 연결된 문제네. 그렇죠? 83번. 양도소득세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에 관한 다음 설명 중 맞는 것은 1세대가 국내 1주택을 소유하고 2년 이상 거주하여야 합니다.
F,
틀렸죠?
예,
여러분들 1세대 1주택은 1세대가 1주택을 몇 년 보유해야 된다?
2년,
2년 보유해야 되잖아요. 2년. 거주는 전입일서부터 전출일까지요. 보유는 취득일서부터 양도일까지잖아요. 그러니까 거주하여야 한다가 아니라 보유하여야 한다. 두 번째, 주택을 상속받아 1세대 2주택이 된 경우에는 먼저 양도한 주택을 1주택의 양도로 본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요. 상속받은 주택과 일반 주택이 있으면 무슨 주택을 먼저 팔아라? 일반 주택을 먼저 팔아야 됩니다. 상속주택 먼저 팔면 안 돼요.
2번 틀린 거 아시겠죠? 먼저 한 건 주택이 아니라 무슨 주택을 먼저 팔아야 돼요? 일반 주택을 먼저 팔아야 돼요. 서울에 소재한 주택일 때는 몇 년 보유해야 됩니까? 2년 보유되죠. 주택에 부속된 토지로서 도시지역 밖에서는 5배를 넘지 않은 경우에 비과세된다 아니죠? 여러분들 주택이란 상시 주거용으로 사는 건물을 말하고요. 건물이 주택이라면 부수 토지를 포함하거든요. 이때 부수 토지는 도시지역 내는 몇 배? 5배. 도시지역 밖은 10배를 초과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 실제로 실무하실 때 전원주택 거래가 전원주택이나 또는 농가주택이나 또는 농지에 있는 좀 시골에 있는 주택들을 팔 때는 거래할 때는 주의하셔야 돼요. 주택 바닥 면적의 정착 면적의 몇 배? 5배. 도시지역 밖은 10배가 초과되면 그 토지는 비사업용 토지가 돼버려요. 그래서 세금 많아집니다. 그래서 도시지역 내는 몇 배? 5배. 도시지역 밖은 10배를 초과할 수 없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5번. 1년 이상 거주한 서울소재주택을 법령상 질병요양으로 인해 양도하고 다른 시으로 이사하는 경우에 보유기간에 제한 없이 뭐가 된다? 비과세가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시험 문제에서는 정말 정말 자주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가, 주제 중에 하나가 그래도만 자주 나오는 주제가 뭐냐면 보유기간의 특례거든요. 그래서 요약집 101페이지. 자, 보유기간의 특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보세요. 보유기간의 특례인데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거주를 필요로 하는 경우, 거주를 불요하는 경우. 거주가 필요한 경우가 있고요. 거주를 안 해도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거주를 필요하는 경우가 뭐가 있냐면, 자, 거기 보다시피 뭐가 있어요? 장기 건설 임대주택. 장기 건설 임대주택으로서 몇 년 이상 거주해야 된다? 5년 이상 거주. 자, 임대주택법에 의한 건설 임대주택을 취득하여 양도하는 경우로서 당해 건설 임대주택의 임차일부터 당해 주택의 양도일까지 거주기간이 몇 년 이상이에요? 5년 이상. 다시 한번 여러분들 이거 보실래요? 뭐냐면 임대주택, 장기 건설 임대주택인데 원래 임대주택의 특성이 뭐죠? 처음에는 임대차 계약이에요. 예? 그래서 전입일로 들어가죠. 그리고 나서 몇 년간 일정 기간 동안 계속 하고 있다가 이 임대차가 분양계약으로 전환이 돼요. 예? 분양계약으로 전환되고 나서 그 임차인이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거든요. 오케이? 그리고 나서 양도해야 되는데 이때 기간이 몇 년이 필요한 거예요, 원래는. 몇 년 보유해야 되죠? 2년. 왜? 취득에서부터 양도까지가 2년이어야 되잖아요. 아셨죠? 하지만 이런 임대주택의 특성상 몇 년 거주했으면? 5년 이상 거주했으면 뭐에 관계없이? 보유기간에 관계없이 비과세겠다. 이해하셨죠? 거주기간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보유를 안 해도 되지만 5년 이상 거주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셨죠? 여러분들 5번부터 보실래요? 취약 등 부득이한 사유거든요. 취약, 학교 폭력이 들어갔네. 취약, 학교 폭력, 근무상의 형편, 질병, 치료 등. 몇 년 이상 거주죠? 1년 이상 거주죠. 근데 왜 이렇게 외역집이 깨끗해요? <laughs> 다 외웠어요? <laughs> 이렇게. 자, 이렇게 보세요. 근데 이런 거예요. 우리 처음에 이제 새 들어 살면 집주인이 덕담한다고 뭐라고 합니까? 여기서 살다가 집 사가지고 이 집 사라고 하지 않습니까, 보통? 그래서 2년을 거주하다가요, 진짜 운이 좋아서 그 집을 샀어요. 근데 재수 없어가지고 <laughs> 6개월 만에 부산으로 발령을 받았어요. 오케이? 그런 다음에 그거를 9개월째 양도를 한 거예요. 아셨죠? 그럼 이 사람 2년 보유했어요, 안 했어요? 취득에서부터 양도까지는 9개월밖에 안 되잖아요.
오케이? 그러면 이 사람 1년 몇 년 거주했어야 된다? 1년 이상 거주했어야 되잖아요. 그럼 이 사람 1년 거주했어요, 안 했어요? 1년 거주했다, 안 했다? 했죠. 왜? 2년이나 거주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거주란 보유기간 중에 거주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아셨죠? 보유기간 중에 거주 안 해도 돼요. 거주만 했었으면 돼요. 아셨죠? 그래서 자, 기본적으로 장기건설 임대주택이나 취약 이런 걸 때는 몇 년 이상 거주다? 1년 이상 거주. 여러분들 중요한 건 아닌데요. 취약인데 고등학교 이상이에요. 초등학교, 중학교 안 됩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안 되고요. 고등학교 이상이어야 돼요. 아셨죠? 그다음에 질병치료, 1년 이상 질병치료 목적이어야 돼요. 6개월 안 됩니다. 1년 이상 질병치료 목적이 되고요. 근무상의 형편인데 우리 시험 문제 이거 사업상의 형편 이러고 나온 적 있어요. 참, 세상 웃긴 게 뭔지 아십니까? 뭐가 웃기냐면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양도를 했는데 말이죠. 응? 양도를 했는데 여기서 퇴사를 했으면 문제가 아닌데 에이 더러워 그리고 여기서 퇴사를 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아셨죠? 부산을 발령받고 근무를 하다가 퇴사를 하고 팔았어. 그럼 이건 근무상 형편이에요? 아니에요? 근무상 형편이 아니에요. 이 사람이 이거 과세됐습니다. 아셨죠? 팔고 퇴사했어야 되는데 그놈의 승질이 죽여서, 응? 퇴사를 하고 팔았단 말이지. 그럼 이건 근무상 형편이 아닌 거예요. 아셨죠? 이건 과세가 됩니다. 이렇게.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이제 실무적인 얘기예요. 이런 게. 자, 하지만 보유기간도 필요 없어. 보유기간도 필요 없어. 아니, 거주기간도 필요 없어. 보유도 필요 없지만 거주하지 않았어도 돼. 첫 번째 언제 가요? 수용. 수용등입니다. 수용인데 여러분들 자, 조금만 더 자세하게 할게요. 이때 수용이 전부 수용이 아니라 일부 수용될 수도 있죠. 부분 수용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럼 나머지 부분은 어떻게 할 거야? 라고 했을 때 나머지 부분은 5년입니다. 5년. 5년 내 양도하는 거 포함합니다. 5년 이내 양도하는 거 포함해요. 예전에 3년이었어요. 3년이 5년으로 바뀐 거니까. 아, 뭐 그것까지 문제 되면 좀 힘들지만. 그래서 잔존하는 부분도 몇 년 이내 팔아라? 잔존하는 부분도 몇 년 이내 팔라고요? 5년 이내 팔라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해외 이민 등 국외 이주 중 국외 거주 경험이다. 이때 여러분들 주의될 거 몇 년 이내 팔아라? 2년 이내 팔아라. 세대 전원의 출국. 그러니까 여기 두 번째. 그러니까 수용등일 때 5년 이내, 5년 거 포함하는 거요. 이민 등 세대 전원 출국일 때는 몇 년 내 팔아라? 2년 내. 그렇죠?
자, 84번. 84번. 양도소득세 1세대 1주택 비과세 특례 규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년간 보유하던 토지에 단독주택을 신축하여 1년 후 양도하는 경우에는 비과세 규정을 적용하지 아니한다. 오케이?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에 해당하는 단독주택을 철거한 후 나대지로 양도하는 경우에도 1세대 1주택 양도로 보아 비과세한다? 틀렸죠? 여러분들, 건물이 철거되면 더 이상 주택이다 아니다? 아니다. 건물이 철거되면 더 이상 주택이 아닌 거예요? 오케이. 세 번째, 건축법에 의한 건축허가를 받지 않은 미등기된 주택을 양도할 경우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을 갖추면 비과세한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기억나세요? 미등기 양도로 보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1세대 1주택으로서 무허가 건물인 경우 등기가 불가능했다면 이거 미등기 양도로 보지 않고 비과세하겠다고 했었잖아요. 그렇죠? 1년 이상 거주한 1주택을 소유하는 근무자가 근무상 형편의 세대 전 다른 시군으로 이전하는 경우 보유기간 2년 이내에 양도해도 양도세 비과세한다. 맞죠? 근무상 형편이죠? 근무상 형편이면 뭐에 관계없이? 보유기간에 관계없이. 몇 년 거주했어요 대신에? 1년 이상 거주했죠? 그러니까 비과세 받을 수 있고요. 혼인으로 세대를 합침으로써 몇 주택이 되었다면, 2주택이 되었다면 몇 년 내 양도한 거? 5년 내 먼저 양도하는 거 비과세 됩니다. 오케이. 85번. 85번. 다음은 양도세가 비과세되는 1세대 1주택에 대한 설명이 다 바르지 않은 것은 60세 이상의 노부모와 세대를 합쳐 1세대 2주택이 된 경우에는 세대를 합친 날부터 5년 이내에 먼저 양도한 주택은 1세대 1주택 양도로 본다. 맞죠? 예. 취약 근무상 형편 등일 때는 1세대 2주택이 된 때부터 사유가 3년부터 3년 이내 일반주택 양도할 때는 이를 1세대 1주택 양도로 본다. 자, 여러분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여러분들 일시적 2주택 아시죠? 자, 기출문제니까 한번 풀어볼게요. 여러분들 종전주택이 있고 신규주택이 있죠. 응? 이 신규주택은 종전주택 취득일로부터 몇 년 이후에 1년 이후에 취득한 주택이어야 돼요. 오케이? 그리고 나서 어느 주택을 처분해야 돼요? 종전주택 처분해야 되겠죠? 처분기간은요? 몇 년 내 처분해야 되죠? 3년 내 처분해야 되죠? 다시 한번요. 원래 주택이 있었어. 근데 이 주택을 사고 나서 몇 년 후에 취득한 주택이어야 돼. 1년 후에 취득한 주택이 되고 이 주택을 취득한 날부터 이 주택을 3년 내에 팔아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런데 똑같아요. 종전주택이 있는데 이런 종전주택에 먼저 지방주택이어야 돼. 수도권 외 주택이어야 돼. 그 다음에 사는 이유가 취약, 질병치료, 근무상 형편, 아까 뭐지? 학교폭력 등으로 취득한 뭐가 있어야 돼요? 신규 주택이 있어야 돼. 오케이? 이런 목적으로 취득했다면 어느 주택부터 팔아라? 종전주택부터 팔아라. 몇 년 내 팔아라? 3년 내 파는데 이 피치 못할 사유가 뭐 한 날부터? 사유가 소멸된 날부터. 소멸된 날부터 몇 년 이내 팔아라? 3년 이내 팔아라. 똑같아요. 시골 주택이 아니야. 취약 목적이 아니야. 그런 주택이라면 이거 산 날부터 몇 년 이내 팔아야 돼요. 3년 이내 팔지만 이 새로 산 주택이 지방에 있는 주택으로서 피치 못할 목적에 의해서 샀다면 3년 이내 팔되 그 3년은 언제서부터 3년이다? 이 사유가 해제된 날, 소멸된 날부터 3년 이내 팔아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자, 동그라미 2번. 취학, 근무상의 형편, 질병의 요양 등으로 취득한 지방주택으로 인해 1세대 2주택일 때는 그 사유가 뭐 한 날부터? 소멸한 날부터 몇 년 이내? 3년 이내. 이해하셨죠? 서로 비교. 근데 요거하고 요거 뭐가 비교되는지 아시겠죠? 되시면 되겠고. 세 번, 다섯 번째 문제. 피상속인이 5년 이상 거주한 사실인 농어촌 주택 상속받아 1세대 2주택인 경우는 일반 주택 양도할 때는 이를 1세대 주택 양도로 본다. 맞습니다. 무슨 주택도 팔아라? 일반 주택. 1주택을 소유하던 1세대가 종전의 주택을 양도하기 전에 새로운 주택을 취득함으로써 일시적 2주택이 된 경우 새로운 주택 취득 후 3년 이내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1주택을 양도로 본다. 맞죠? 몇 년 이내 팔아라? 3년 이내 팔아라. 5번. 수용도리나 양도할 때 보유기간이 제한을 받지 아니한다. 맞죠? 다만 이때 잔존하는 부분 주택일 때는 양도일 또는 수용일부터 몇 년 이내 팔아라? 5년. 3년이 아니라 5년입니다.
86번. 1세대 1주택 양도세 비과세에 관한 설명 중 바르지 않은 것은 다가구 주택을 하나의 단위로 양도할 경우 이를 일부의 단독주택으로 양도와 비과세 여부를 판단한다. 고가주택을 판단한다. 맞죠? 그래서 하나의 단위로 양도할 때는 겸용주택의 경우 주택면적이 주택 외 면적보다 클 때만 전부 주택으로 본다. 맞죠? 주택이 그 외보다 조금이라도 커야지만 전부 주택으로 볼 수 있는 거 맞습니다. 상속으로 인하여 1세대 2주택인 경우 1년 이내 상속주택 이외 일반주택을 양도한 경우에 한해 비과세한다. 아니죠? 근데 일반주택과 상속주택이 있을 때 무슨 주택도 팔아라? 일반주택도 팔아야 되는데 이때 처분기간에 제한이 있다 없다? 없죠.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아까 일시적 2주택이 될 때는 몇 년 이내 팔아라? 3년 내 팔았지만 상속으로 인한 2주택이 될 때는 처분기간의 제한이 없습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여기서 틀린 것은 1년 이내에 하나요 라고 하는 말이 틀렸습니다. 4번 재건축한 주택의 경우에는 멸실된 주택과 재건축한 주택의 보유를 통산하여 보유를 판단하는 거고요. 비과세된 주택의 부동산인 주택면적의 도시지역 내는 몇 배? 5배. 도시지역 밖은 10배로 합니다. 87번. 1세대가 2년 미만 보유한 1주택을 <clears throat> 양도한 경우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해외 이주법에 의한 해외 이주로 세대 전원이 출국하는 경우에는 보유기간의 제한을 받지 아니하나 출국 후 2년 내 처분해야 됩니다. 맞죠? 고등학교 이상의 취학으로 인해 다른 시로 이전할 때는 1년 이상 거주한 양도하는 경우에 보유기간 제한을 받지 아니한다. 맞죠? 취학, 질병치료, 근무상 형편일 때는 몇 년 이상 거주해라? 1년 이상 거주해라. 이때 취학은 고등학교 이상이었다고 했습니다. 보유하는 1주택과 부수토지의 전부 또는 일부가 법정 수용된 경우에 보유한 제한 없이 비과세합니다. 맞죠? 취약 등의 사유로 2년 이상 국외 거주하기 위해 세대 전원이 전원 출국하는 보유기간을 받지 않으면 출국 후 2년 내 처분해야 됩니다. 오케이? 예. 취약 등의 사유로 원래는 몇 년 이상 거주하면 되죠? 1년입니다. 1년. 그래서 이걸 틀렸다고 하는데. 5번. 건설 임대주택법의 임대주택은 양도, 자, 몇 년 이상 거주하면 된다? 5년 이상 거주하면 되죠. 이렇게. 좀 이건 너무 심한 문제다. 근데 다른 거는 큰 의미 없네요. 넘어가세요. 91번 한번 볼까요? 91번. 통칙 규정에 규정된 1세대 1주택 관련 사항에 대한 설명을 바르지 않은 것은 비과세되는 1세대 1주택에 있어서 부부가 각각 단독 세대를 구성했을 경우에도 동일한 세대로 본다. 오케이? 1주택을 여러 사람이 공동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도 각각 개인이 1주택을 소유하는 것으로 본다. 이 경우 공동상속주택일 때는 그중 1인이 상속받은 것으로 본다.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분 쪼개기란 말 들어보셨어요? 네. 지분 쪼개기 뭐예요? 그러니까 재개발 재건축 하다 보면 지분권자한테도 딱지가 하나씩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인천에서 그 재개발을 하려고 하는데 한참 투기가 되니까 하나의 주택에 소유자가 400명이 있는 거예요. 등기부 등본 떼보면요, 몇백 장이 나와요. 하나 등기부를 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그게 하도 황인되니까 그 사업이 무산돼 버렸어. 그 뭐가 문제냐면 그 집의 소유자는 400명이 있는데 그 400명이 각각 주택을 하나씩 갖고 있는 걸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집 먼저 팔면 어떻게 돼요? 다른 집 먼저 팔면 과세가 되는 거지. 왜? 지분으로 집을 갖고 있잖아. 무슨 말인지 아셨죠? 네, 이렇게. 제3번 1세대 1주택의 비과세 요건을 갖춘 대지와 건물을 동일한 세대의 구성원 각각 소유하고 있는 경우도 1세대 1주택으로 본다. 근데 보통 증여할 때 어떻게 증여하는 게 좋냐면 토지는 뭐 아버지가 갖고 있던, 그러니까는 건물은 토지 소유자와 건물 소유자가 다르면 이게 증여하기가 좀 좋아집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셨죠? 이렇게. 그래서 토지는 아버지가 보유하고 건물은 아들한테 증여하는 거예요. 왜냐면 건물 가입은 별로 안 하거든. 오케이? 그래서 건물로 나오는 임대료는 아들이 갖고 가는 거지. 응? 대신에 아들은 아버지한테 토지 임대료에 대한 것을 내줘야 돼요. 이게. 그렇게 하면 토지와 건물을 한꺼번에 증여하면 증여세가 많이 나오니까 건물만 증여하는 거야. 건물만 증여하면 거기에 따른 임대료는 아들 수입이 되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증여가 이루어질 수 있는데, 항상 하는 얘기지만 줄 건물이 없으면 아셨죠? 건물이 없으면. 어? 자, 어찌됐건 네 번째, 지적 공부상 지번이 상이한 두 필지 토지 위에 주택이 있는 경우에도 한 울타리 안에 있고 1세대가 주거용 산을 때는 1주택과 이에 부수된 토지로 본다. 오케이? 됐고요. 5번 1세대 1주택 소유한 자가 다른 주택을 신축하고자 매입한 낡은 주택을 헐어버리고 나대지 상태로 보유하던 중 기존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는 1세대 1주택 양도로 보지 아니한다. 틀렸죠? 아, 여러분들 무슨 말인가 하면 이런 얘기야. 아까 1주택자가 건물을 철거하고 나대지 상태로 양도하면 과세된다, 비과세된다? 과세됐죠. 그러면 2주택자가 한 주택 철거하고 나머지 주택 팔면 비과세돼 안 되겠어요? 비과세 되겠지. 오케이? 네, 그 정도 기억나겠습니다.
근데 다른 것들은 그렇게 크게 없고요. 우리 시험에서 나오는 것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비과세, 보유기간 특례, 이 보유기간 특례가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다른 것들은 기출문제 풀어보시면 알겠지만 뭐 1세대 1주택 비과세 특례라고 했을 때 이거 일시적 2주택, 아까 상속으로 난 2주택일 때 어느 주택부터 팔아라? 일반 주택부터 팔아라. 그거 하고요. 우리 시험 문제 기출됐던 것 중 하나가 이거 지방 소재 주택일 때 일반 주택을 파는 것은 사유가 소멸된 날부터 3년 이내다라는 거, 그 정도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과세는 그냥 뭐 이 정도까지 하는 것으로 하고, 겸용주택에 대한 문제는 제가 다음에 문제 나오면 그때 같이 다 할게요. 제가 안 한 부분 어딘지 알고 있어요. 조세 총론 안 했거든요. 이 조세 총론 부분은, 이 조세 총론 부분은 제가 그 다음 주부터 이제 모의고사 문제 풀 때 그때 좀 더 자세하게 그때 시간 더 내서 할게요. 아셨죠? 이렇게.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